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통신장비 기업 와이솔에 대한 주가 전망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와이솔은 무선 주파수 관련 부품을 개발 및 생산, 판매하는 통신장비 기업으로 특정 주파수만을 선택적으로 통과시키도록 하는 SAW 필터, 스마트폰 송수신 전환기, IoT기기와 스마트TV 등에 사용되는 connectivity 모듈 등을 삼성전자, 샤오미와 같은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업체에 공급하는 회사인데요. 동사는 몇 가지 독특한 특징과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국내 유일의 무선 주파수 부품 회사로 독보적인 시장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과 베트남에 생산법인을 두고 있어 저렴한 인건비를 통한 원가 경쟁력도 가지고 있죠. 게다가 5G 시대를 맞아 고성능, 고주파 필터 및 모듈 신제품을 지속적으로 시장에 출시하고 있는데요. 5년간의 개발 끝에 출시한 FBAR 필터는 작년부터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물동량이 증가하고 있고 올해 말부터는 차세대 무선통신 기술인 PAMED의 대량 생산을 계획하고 있죠. 이에 대해 하이투자증권은 신사업의 성공적인 성과로 인해 올해와 내년 영업이익이 각각 214억 원과 346억 원으로 전망된다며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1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와이솔은 독보적인 기술력과 원가 경쟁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회사로 판단됩니다. 특히 신사업과 관련한 하이투자증권의 긍정적인 평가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게다가 3년 평균 EPS 성장률과 PER을 고려한 PEG 지수는 0.4배 정도로 실적 성장치 대비 현저한 저평가 상태라는 점 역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와이솔에 대한 투자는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선통신 부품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반도체 및 원자재의 공급망 문제가 발생할 경우 생산에 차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과 베트남의 생산법인을 두고 있어 정치적 불안정성이나 무역 규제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도 있죠. 그러므로 이러한 리스크 요인들을 면밀히 분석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상 와이솔에 대한 주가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